배 타고 섬으로 갑니다. 좋구만.
와, 이게 뭐고?
근데 갈매기가 원래 흰색 아닌가? 야, 갈색이네 얘네는.
갈매기니까.
아하하. 야, 새우깡만 있으면 드루이드 될 수 있네, 드루이드.
어, 뭐야?
도착했어, 도윤.
아따, 여기가 소난지도구만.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 오, 오, 뭐야? 뭐야?
저 미역 아니야?
아니,
뭐?
펄쩍 뛰어올라왔는데 괴물 같은 게?
에이, 미역 흔들리는 거 잘못 본 거겠지.
아, 진짜로. 아니야, 막 괴물이 펄쩍 뛰어올랐다니까? 오, 진짜.
어, 괴물이다! 아,
어, 여기야?
아,
야, 바다 바로 앞이야.
야, 바다 바로 앞 펜션이야.
야, 이, 이게 우리 펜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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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laughs> 여기야, 여기야? 야, 근데 <laughs> 지난번에 비해서 완전 현대식이네?
그러니까 여기 앞에 바로 바다 갯벌 있어.
와, 미쳤다.
도윤, 그럴 시간 없어.
어? 왜?
바로 장비 챙겨. 바로 가야 돼.
아, 갯벌 가야 돼?
조,
우리 갯벌 가서 우리 식량 채집해야 돼.
조수간만의 그 시간대가 지금 그 간조야.
오, 오, 뭐야?
어, 조심해.
오, 푹 빠져, 푹 빠져. 오!
어, 조심해.
나 무게가 많이 나가서.
자, 일단 저희가 이따 저녁거리죠?
뭐야 이거?
저녁거리로 저희 이번에 바지락 갯벌에서 지금 딱 물이 빠졌기 때문에.
예. 간조야. 예.
예.
바지 잘 잠그시고.
자, 바지락.
오오오, 뭐야?
오, 뭐야, 개다.
오, 개다.
잡아, 잡아.
잡아, 잡아.
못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야, 여기다가 넣어.
오, 힘, 오!
아, 왜 그래?
아, 힘 세.
여기다 넣어, 그냥 여기.
여기, 여기다 넣어, 여기다, 여기다.
어.
우와.
잡았어.
개, 개, 개.
개 잡았어.
개 어딨어? 잡았어, 개.
이거, 이거 무슨 개였지?
개 잡았어.
이거 칠 개.
칠 개?
칠 개, 칠 개.
어.
아, 한 개인데?
오, 이 새끼 근데 힘이 세.
그거 개자강이야, 걔?
개자강이야, 얘. 와! <laughs>
물렸어? <laughs> 아, 물었어, 물었어!
야, 근데 숙소 앞에 이렇게 갯벌이 다 있고.
그러니까 여기 너무 좋다.
이게 사장님 얘기 들어보니까 도윤아, 구멍 있는 곳을 파면
어.
어, 여기 구멍 있잖아, 구멍이.
바지락이 있대. 어.
내가 한번 해볼게.
아, 구멍.
봐봐, 구멍. 여기 팔에 이렇게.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어.
그 바지락이야?
어디?
어, 여기 찾았어, 바지락.
어, 바지락이다. 어, 나오네.
응, 나와, 여기.
오, 오케이.
이렇게 파면서 이거 잘 봐봐.
어, 여기 나왔다.
이, 여, 이런 데 있어. 야, 우리 이거 오늘 먹어야 돼. 제대로 캐야 돼.
맞아.
이거. 어? 아싸, 하나 깼다.
아, 아, 아,
뭐해? 이상한 소리네.
아, 발이 빠졌어. 야, 더 점점 깊게 빠져.
뭐가?
발이, 씨. 이거 봐봐. 아.
오, 나도 빠졌어.
야, 야, 어떡해.
기다려봐.
야, 이쪽 발.
나, 야, 나 바지락 하나 더 찾았어.
아! 더 파야 돼? 어느 정도로 파야 되세요?
그냥 생태계를 초토화시킨다는 마음으로.
야, 여기 너무 빡센데? 사장님!
안 빠지면 이렇게 붙어서 와요.
거기 저희 들어가도 돼요?
들어와도 돼요.
아, 여길로 가는 거구나. 저기까지 가야 돼?
여기는 그냥 그거 같아. 조개 죽은 거야. 껍데기만 밀려오는 구역이라고 느껴지네.
그니까. 그러니까 껍데기는 갈아야.
어.
와, 야, 한 번에 막 여덟 마리 잡으셨어.
여기 구멍 뚫리는 것도 안 보여.
예, 예, 구멍 드는 거 파요. 이게.
아, 그러네. 여기 물기가 없고.
아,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야?
음.
이거 파면 나와, 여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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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하시는데?
개노다지야. 아니, 너 여기 파면 그냥 바로 나온다니까, 도윤?
엄청 많이 잡으셨네요? 아, 아, 이렇게 살살 파야 되네.
야, 나온다. 야, 나온다, 나온다.
되게 살살 파야 돼.
나왔다, 나왔다.
여기네. 와, 여기 노다지네?
여기 개노다지야, 도윤.
노다지야.
빨리 파.
엄청 잡히네?
이런 구멍, 이런, 이런 게.
아, 이런 거?
여 뻘이 없어요.
아, 뻘에 없어요, 오히려?
아.
아.
아, 나 뻘에 많은 줄 알고.
어, 사장님 노하우 전수 안 해주셨네요.
뻘짓하고 있었네.
아니, 난 잘 하고 보는 줄 알고, 파, 보고 파는 줄 알았지.
아드님 성함이 혹시 인가요?
예.
씨랑 저 연락해서 온 건데, 여기. 예약을 잡아주시나봐요.
예, 제가 잡아줘요.
인터넷으로.
내가 못하니까.
효자네, 효자.
효자라고요?
효자죠.
효자 아니에요?
세상에 뭘 효자. 우리 아들도 막, 그, 저 총각만 문신해가지고 내가. 야, 너 엄마 통일했을 때 아는 척하지 마. 내가 나 세상에.
사장님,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지금 시대가.
그러니까 우리 아들도 막 그러다 아주 내가 한 번만 더 아주, 아주 집에 오지 말라고 내가 한 쌍이만.
문신하고 여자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요.
한 쌍만 내가 막 아는 척하지 말라 했지 내가.
<laughs> 아드님이 참 트렌드를 잘 아시는 것 같습니다.
아는 척 하지 말라 했는데.
<laughs> 자, 여기 이렇게 빨간 이 징그러운 지렁이 같은 건 뭔가요?
수영해야지.
그 지렁이지 뭐.
<laughs> 나 이제 바지락의 신이 됐어.
나 여기 한, 나 여기 한 주먹씩 잡아, 한 주먹씩.
나 발윤환이 됐어. 그냥 눈에 보여, 바지락이.
내, 내 눈은, 내 눈은 바지락만 봐.
그니까
이런 게 다 보여, 그냥.
너만 보인단 말이야.
이거 봐봐.
내 눈에는 바지락만 보여.
내 눈에는 바지락 천사로 보여.
야, 우리가 진짜 다슬기에 이어서 이제 바지락까지 점령하네.
이제 물이 슬슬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어, 이제 물이 슬금슬금 들어오는데? 와, 물 근데 빨리 들어온다, 되게. 아까 저기서 파고 있었는데. 이제 슬슬 가야 돼.
가자. 아이고.
이거 말고도 안쪽에 더 있습니다.
야, 나 이제 바지락의 신이 됐어.
머리는 왜 그래?
어?
밥 좀 먹자 일단.
아, 제발 먹자, 야.
음.
새참인가?
첫 끼야, 첫 끼 이거. 아, 어디
뭐야? 뭐 하는 거야?
뭐냐고?
음.
맞춰봐.
맞춰봐 한번. 이거 보고 재료 보고.
이거 있고 감자, 빵 있으면 그 약간 샌드위치 느낌이네.
오.
도윤아, 알면서 모른 척하냐?
네?
<laughs>
<laughs> 왜 맞춰보란 거야? <laughs>
충남 당진에 감자가 유명해요.
어.
감자.
특산물이 감자입니다.
음.
그래서 감자 샌드위치 한번 해보려고요. 와, 근데 바지락 사냥 갔다 오니까
어.
음.
진짜 배고프기도 하고 힘이 다 빠진다.
참고로 바지락은 좀 해감을 한 다음에 다음 끼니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건 저녁에 먹고.
음.
음. 아, 근데 오늘 오자마자 정신없었다.
음.
저 조석 간만에 차 때문에.
그러니까 저 물 빨리 차기 전에 빨리 캐야 돼가지고 바지락을.
음.
감자 그냥 대충 넣고 이거 한 삼십 분 정도 삶아주면 돼요.
야, 오늘 내가 피디다. 자, 이게 숙소에서 바로 바다라니까.
그, 그, 형, 그, 그 아까 했어.
아, 그래?
음.
저도 이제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기 때문에.
나 아까부터 좀 조용하잖아.
어, 얘 엄청 조용하더라고.
배고파서 지금 텐션이 떨어진 거야.
아, 나 진짜 뒤질 것 같아.
나 밥을 못 먹으면 텐션이 엄청 떨어져, 난.
어.
아, 얘는 두 끼 굶으면 사람 팰 것 같아.
오, 포슬포슬 익었는데? 오, 좋다.
포감.
오. 와, 씨. 맛있겠는데? 나 감자 좋아하거든.
음.
형 뭐예요?
나 저 해감했어.
어?
해감. 봐봐, 저기.
저 형 다슬기 해감도 하더니 해감왕이야.
오, 우리가 잡은 거야?
음.
이 형 해신이야, 해신.
이거 어둡게 만들어야 되지?
음. 그럼 저기 봐봐.
응?
저기.
어디?
해감.
이제 달 오겠네.
으깬다.
어? 아, 아직 좀 덜 된 것 같은데?
어, 아,
아, 나 저 근데 그냥 소금에 딱 찍어서 먹은 거 알지?
익었나? 음, 살짝 덜 익었는데 이 맛에 먹는 거지.
아,
그래, 많이 먹어.
음.
맨날 왜 더링이야, 우리?
아, 어느 건 좀 잘 익었고 어느 건 덜 익었고 그러네. 감자마다 이제 우리도 나는 세고 넌 약하잖아.
음.
감자도 비슷한 거야. 이 센 놈이 있고 약한 놈이 있네.
아, 저러다 또 감자 나갈 것 같은데?
뭐 으깨지네, 근데.
아이고.
오,
됐어, 됐어.
야, 됐어, 됐어.
됐어.
잘했다.
다진 양파.
음.
이거 너무 많은가?
당진 스타일이야.
당진 스타일이라고 이거?
응.
당근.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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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어.
피클도 피클 썬
응.
넣어, 다, 다 넣어, 다 넣어.
거.
네?
마요 한 팔, 팔 큰술 정도?
하나, 둘, 다섯, 엿. 아이고. 어떻게 여기에 묻을 수가 있지?
근데
매직이야.
그리고 머스타드 살짝 들어가.
어, 머스타드 맛있겠다.
뭐, 어이구.
머스타드 오 큰술.
네, 삼, 삼. 형 취향 고려해서
오, 야, 좋다, 좋다.
또 소금 살짝.
<laughs> 그게 뭐 살짝이야.
자, 이제 비벼.
어, 냄새 좋은데?
맛있겠지?
음.
아, 햄도 있다, 햄. 햄 썰어야 돼, 햄 썰어야 돼.
아, 햄 썰어야 돼.
약간 이거 어때? 삼각형?
그렇게 해도 돼.
어, 그게 낫지.
야! 나도 한다면 한다니까?
이야.
이거 살짝 먹어볼게.
맛있다 해야지.
이야, 재료가 그대로 씹히네.
그 맛이야. 당진 스타일.
음. 근데 전 이게 오히려 더 나아.
맞아.
아삭아삭 식감이.
맞아.
재료의 맛이 느껴지는
음.
아삭. 하나, 그냥 하나 만들어서 먹어봐, 너. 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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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
빵에 머스타드 살짝 바르랬는데.
괜찮아. 우리 당진 스타일이잖아.
오빠 당진 스타일.
먹은다?
응.
그냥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오빠 당진 스타일. 아, 먹을만해. 머스타드를 싹 뿌려.
아, 더 뿌려?
빵에 먼저 뿌려.
아,
아, 이렇게?
여기다 햄 딱 해가지고. 오, 생긴 거 나쁘지 않아. 야, 파리바게뜨에서 파는, 파는 거 같아.
음. <clears throat> 좀, 좀 싱겁지?
음. 아니?
괜찮아?
완전 괜찮은데?
아, 그래?
응.
오, 그냥 괜찮네. 음, 좀 신선하다.
나 후추 좀 뿌려 먹어야겠다.
아, 아 그래. 후추 뿌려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후추를 뿌려 먹는다고?
응.
난 그냥.
음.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재영아.
<laughs>
어, 계속 물려드네. 여기 뭐 있으니까.
아, 이게 프랑스야? 왜 이렇게 파리가 많아?
아, 근데 이런 거 있으면 좀 시청자들 볼 때 역겨울 것 같아.
자연이야.
자연이야. 형 자연 역겨워요?
파리는 역겨워.
파리는 좀 역겹다. 아, 이게 파리 바게트야.
<laughs> 맞네.
어?
진짜 그러네.
야, 이거 파리바게뜨네 진짜로.
빵빵도 이렇게 파리가 보여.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마보. 나 바다의 왕자지. 수영 한번 즐겨보자고.
야, 물 시원한데 되게?
어, 시원하다. 약간 쇼크를 하, 막기 위해서 천천히 적십시다.
심장에 가까운 곳부터 적셔야 돼요.
광고부터 해야 돼.
서해 바다인데 물이 맑냐 왜 이렇게?
엄청 맑아.
그러니까.
뭐야, 뭐야. 아, 뭐해!
뭐해?
뭐해!
어, 깊어.
어, 깊어?
어, 나 버터플라이로 갈게.
오케이.
오!
<laughs> 잘하는데.
어때? 야, 나 부럽지?
나도 간다! 나 발 안 닿으면 근데 나, 나 패닉 오는데? 오!
뭐야?
오! 오, 발 닿, 오! <laughs> 발 닿는다. 어, 오, 무서워! 어, 밀어!
야, 무, 야, 무거워서 안 가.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내가 끌고 간다. 아, 발로 탔어. 나 스노클링 좀 즐긴다.
오. 으, 차가. 으. 야, 진짜 아무도 없다.
우리밖에 없어.
와. 아, 물온도 차갑네.
무릉도원이라고?
어.
오, 발 안다.
나 간다.
어, 까치발 들어야 돼, 여기.
오, 쟤 수영한다. 오, 쟤 수영 배웠잖아.
쟤 뭔데?
<laughs> 쟤 자명, 뭐야 저거?
<laughs> 영법이 좀 특이하다.
<laughs> 야, 니 근데 왜 수, 숨을 안 쉬고 <laughs> 머리를 다 담그고 수영을 하냐?
이게 다 보이니까 재밌네.
재밌어.
아, 재밌어?
밑에, 밑에 다 보여. 이거 끼니까.
어.
왜 자명을 하냐고.
유튜 빼줘.
야, 일자로 너무 떠먹어. 와, 이 새끼 목 부서져.
아, 내 어깨. 아, 내 어깨 부러져.
아, 야, 아, 뭐야, 이.
아, 내 어깨. 아, 어깨 탈골 될 뻔했어.
잠수해봐, 그럼 잠수.
너 잠수를 못해, 그러면?
잠 잘 못해.
한번 해봐. 여기 어차피 아무것도 없잖아.
화이팅! 야, 대단하다, 재영.
어땠어?
오호!
어땠어?
어, 어떻게 했어?
바닷속 세상이 이렇게 생겼구나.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그냥 보여줘?
어.
저기까지 간다. 카메라까지. 카메라까지 간다.
아하!
이제 좁아지고 하니까. 어, 뭐야? 등, 등 뭐야?
아, 붙였어. 아이씨.
빨개졌어.
아, 뭐야?
아, 진짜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연장 꺼내.
오, 야, 여기 발자국이 있어.
발자국 있잖아.
또 새끼, 어, 거기, 거기, 거기. 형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여기.
어, 내 거 이거 뭐야?